안녕하세요. 이번에 가고시마 여행 왔고 지금 현재 저기 보이는 게 사쿠라지마거든요. 그래서 저희 지금 방에서 보이는 사쿠라지마 배경으로 영상 소개 한번 하려고요. 이번에 미야자키 1박 2일 하고 가고시마에 4박 5일, 그래서 총 5박 6일 일정으로 여행을 왔어요. 그래서 대한항공이 29일에 직항이 생겼는데 그거를 타고 일단 가고시마 직항으로 왔고요. 그래서 훨씬 편하게 다닐 수 있는 것 같아요. 남큐슈 여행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직항 생겼으니까 그거 이용해서 여기 오셔가지고 이부스키랑 키리시마, 그 다음에 주변 가고시마도 볼 건 많고요. 좀 일정이 길다면 미야자키도 당연히 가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 여기 지금 현재 일본 물가가 너무 싸요. 그리고 일단 가고시마가 고구마가 너무 맛있어요. 여기 베로니카 고구마라고 하잖아요. 꿀고구마, 그게 원산지가 여기래요. 근데 한국에서 먹는 고구마랑 너무 달라요. 제가 고구마 덕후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 그게 일단 너무 좋았고 고구마 때문에 일단 지금 여행 전 일정이 다 너무 신나요. <laughs> 그렇기도 하고 그리고 되게 다녀보니까 날씨도 너무 따뜻하고요. 겨울인데 겨울은 아니구나, 가을이구나. 근데 현재 아무튼 좀 낮엔 더워요. 지금 반팔 입고 있잖아요. 네, 덥고 아침 저녁으로만 약간 쌀쌀한 정도? 그래서 기온이 되게 좋고요. 다니기도 너무 좋고 단풍은 11월 말, 12월 초쯤 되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여행하기 되게 좋은 시즌 같아요. 그래서 지금 그거 영상을 어떻게 잘 만들어서 올려볼게요. 지금 너무 좋은 시즌에 직항으로 와서 그리고 편하게 있고 그리고 지금 쉐라톤 가고시마도 생긴 지가 얼마 안 돼서 너무 좋은 거예요. 그것도 영상에 담아볼게요. 그리고 미야자키는 온천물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갈만한 것 같아요. 서핑 하시는 분들은 또 그것 때문에 가시기도 하고. 그래서 아무튼 view가 이래요. 그리고 지금 이거는 활화산입니다. 분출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진짜 진짜 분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를 가시면 화산재가 정말 많이 쌓여 있어요. 그것도 볼만하고 아무튼 영상에서 소개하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 지금 짐 이제 캐리어에 싸고 있는데 그 전에 이거를 일단 찍어두면 좋을 것 같아서 설명하고 이거 찍고 이제 캐리어 싸려고요. 파우치 싸고 옷은 이미 조금 정리를 했는데 그래도 그 전에 보여드리려고요. 제가 지금 항상 여행 때 이렇게 6일 정도, 일주일 정도 갈 때는 화장품을 샘플보다는 통째로 들고 가는데 제가 들고 간 게 많이는 없지만 그래도 보여드리려고요. 뷰티 블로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냥 클렌징은 꼭 챙겨가는데 저는 요런 샘플 이렇게 하더라. <laughs> 요런 샘플들 그냥 하나씩 챙겨가요. 제가 원래 쓰는 거 클렌징 밀크, 그 다음에 폼 클렌징 요런 거 샘플지 있으면 들고 가고, 요런 거 면세점에 이거 팔아요. 이거 되게 싸거든요. 1.5불 정도밖에 안 해요. 요런 거 사서 들고 다녀도 되게 일주일은 거뜬해요. 요런 거 그 다음 이것도 되게 강추하는, 여행할 때는 되게 좋아하는 건데요. 이게 스킨 패드인데 이렇게 파우치에 돼 있어서 여행할 때 너무 좋거든요. 이것도 면세점에 팔아서 이런 것도 꼭 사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여행할 때. 이게 듀이셀 샐러디 패드예요. 그리고 제가 평소에 쓰는 선크림 요거 약간 톤업이 되는 거, 그래서 요거 하나만 바르고 다니고 뭐 립스틱만 발라도 되고요. 그리고 편해요. 그 다음에 집에서 쓰는 거 40ml짜리 작은 걸로 요것도 샀고요. 보통은 요 정도 사이즈, 40ml 정도 사이즈 크림 들고 가요. 그 다음에 립스틱 하나, 헤어 에센스 요렇게 조그매요. 요것도 20ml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요것도 면세점에 팔아요. 그리고 꼭 챙겨가는 게 판테놀 앰플. 예민해지니까 여행 때는 그냥 장벽만 튼튼하게 해주는 거 요거 앰플 하나, 그 다음에 크림 하나, 요거 두 개가 끝이에요. 기초는. <laughs> 여행할 때는 요렇게만 들고 다녀요. 네, 이게 끝이에요. 립스틱. 그 다음에 약 요만큼. 이게 다예요. 요렇게만 들고 가고, 데지코. 일본 가니까 데지코 들고 가요. 그리고 옷을 가져갈 때 압축팩 들고 가는데 그거는 제가 조금 이따 사진으로 이렇게 붙일게요. 그래서 아무튼 내일 아침에 출발을 해서 갔다가 올 겁니다.
터미널에 왔어요. 오늘은 대한항공 타고 가는 날이라 어색하네. 티켓팅 발권했고요. 잠깐 커피 마시러 왔는데 오늘 거의 만석이래요. 가고시마 가는 게 오늘 첫 취항이라서 만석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자리가 없어서 떨어져 앉아야 돼요. 네, 우선 커피 한 잔 마시고 들어갈게요. 이제 들어갑니다. 오늘 파트너예요. 제 여행 파트너 어머니. <laughs> 갈게요. 지금 안에 들어왔는데요. 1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이제 타면 되는데 어머님은 면세 구경 가셨고 전 그냥 앉아서 기다리려고요. 지금 이심을 샀는데 안 돼서 비상이에요. 큰일 났어. 거예요. 이제 30분 있다 들어가요.
도착했어요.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Korea. Yes.
Yeah.
Just for travel with my mom. Yep.
Sorry.
It's fine. Onsen.
Onsen.
Onsen. Yes. And I want to go to Sakura. Sakura. Yes.
First time?
Yes. Because I heard it is so so beautiful and so many the yummy food like black buta, right? Buta.
Kurobuta.
Yeah, kurobuta. I heard about it. So yes. Thank you. <laughs> Thank you.
가고시마 도착했는데 저 인터뷰 당했어요. <laughs> 오늘 첫 취항이라 가지고 여기 되게 행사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것도 받았어요. 렌트카 찾으러 가요. 나 진짜 가고시마 방송에 나올지도 몰라. <laughs> 바이바이. 아, 날씨 너무 좋다. 날씨 끝내준다 진짜. 안 덥죠? 네. 저희 타임 안 춥잖아요. 맞아요. 여기 지금 조금 더워요. 그냥 날씨가 좋아요. 저희는 타임즈 렌트카에서 렌트를 해서 저기로 가고 있습니다. 저 지금 토토로 그 정류소 뭐지? 네, 정류소 사진 찍으러 왔거든요. 미야자키 가는 길에 그냥 이런 깡시골에 주차장 있고 아무것도 없는 시골에 있어요. 근데 요거 하나 보려고 왔거든요. 여기 보면 우와, 이런 것도 있어요. <laughs> 아, 귀여워. 200엔이구나. 아, 이런 거 귀엽다. 여기 소원하는 종이도 있고 아, 이게 우산 빌려주는 건가 봐요. 100엔에 사진 요렇게 찍으라고. 아, 이뻐. 어떡해. 어떡해. 예요. 우와, 토토로. 요거, 요렇게 한 번만 그냥 그대로. 와, 토토로상. <laughs> 귀엽죠? 토토로. 너무 귀엽다. 어떡해. 정유소. 어떡해. 너무 귀엽다. 안녕. 토토로짱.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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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토로. 사진 하나 남기고 가요. 토토로짱. 바이바이.
우리나라 사람들 가면 안 가, 저런데, 그치?
그쵸? 와. 잠시. 저희 지금 미야자키 홀리데이인 체크인 했고요. 제일 위층 받았어요. 일단 들어오면 이렇게 분리돼 있는, 근데 쓸 일이 별로 없겠죠? 여기 대욕장이 있으니까. 방으로 들어가면 여기는 오래된 호텔인데 관리는 잘 돼 있고 이런 거 주셨네. 캡슐, 공기청정기. 뷰가 여기는 압권입니다. 서퍼들 지금도 몇 명은 있네요. 뷰가 너무 좋아요. 바다가 검은 모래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바다 나가야 되겠다. 밑에는
여기 가고시마 공항 도착하자마자 이거 봉투에 저 이걸 담아서 선물로 줬거든요. 근데 보면 이게 녹차 같아요. 티도 줬고 여기 특산품들 위주로 줬는데 여기 사탕 이거 너무 귀엽죠? 여기가 돼지, 흑돼지가 유명한데 흑돼지 안 주고 그냥 핑크돼지 줬네. 이거랑 스티커 그리고 가츠오부시 그다음에 책자들. 근데 여기 할인 쿠폰 같은 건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이런 것도 줬어. 이렇게 지도도 주고 알차 주고 배지도 줬어. 귀여워. 네, 요렇게 줬어요. 공항에서.
저희 편의점에서 그냥 저녁 간단히 먹을 걸 사왔는데 오니기리 간장, 밥, 요거 볶음밥 간장이랑 그냥 벤또 샀어요. 간단하게 먹을 거. 그다음에 제가 알코올 잘 못 마셔서 아사히 드라이 제로. 요거는 이제 한국에 좀 사가려고요. 일단 먹어보고. 그리고 국물 필요할 것 같아서 조그만 거 하나 샀어요. 이렇게 저녁으로 먹고 온천하러 갈 겁니다.
맛있을까? 난 맥주부터. 아, 싱겁네, 맥주가.
응? 응, 렌즈 다 데워야 되네.
너무 못 먹겠어요?
산책 중입니다.
응, 튀겨야겠다.
그거, 아, 그러네.
응.
바다. 찍어줘? 아니야? 혼자 잘 조깅 중인 어머니. <laughs> 여기는 지금 서퍼들 강습도 하고 서핑도 하고 아침에 자전거도 타고. 그럼 바로 옆은 공원이고 호텔. 미야자키 되게 조금 일본 중에서도 완전 남쪽, 동쪽? 동쪽에 있는. 아, 근데 춥기는 해요. 남쪽인데. 되게 더울 줄 알았는데 낮에는 되게 덥고 지금 여기도 가을이라서. 근데 어머니가 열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보면 어머니 혼자 지금 여름이에요, 여름. 한여름이에요, 지금.
사람이지?
네. 이렇게 진짜 이것만 찍으면 가을인지도 몰라. 여름이 어머니는 반팔에.
아, 얘는 위에가 꽃 같은데? 노란 꽃.
잎인데?
근데 꽃 같잖아.
응.
잎인데. 저 방공호 같은 데 있네?
해가 떠서.
응.
아, 이건 비밀의 정원 같다, 이거. 아니면 사막의 정원이지.
뭔가 묘해, 분위기가.
잘 해놨네. 아, 이게 핑크문이구나.
그런 것 같아요.
이거야말로 그냥 핑크문이다, 이거.
응. 너무 예쁘죠.
이거 봐.
응.
그지? 핑크문이야.
응.
아, 색깔이도 있어?
어.
좋다. 여기가 있을게.
우와. 지금 홀리데이인 로비거든요. 할로윈이라고 사진 찍으려고 이렇게 해놨어요. 밑으로 가고 있어요. 으아, 거의 정글이다.
정글인데 여기 미야자키 빨래판 보러 왔는데 너무 풍경이 예쁘죠? 약간 하와이 같기도 하고 비스무리하게 야자수가 많아가지고. 그리고 여기는 이런 꽃들이 너무 많아요. 어딜 가나. 어머님이 좋아하시죠. 꽃이 많아가지고. 여기 보면 이런 빨래판들이 쭉 해안선 따라서 쭉 이어져 있어요. 차 타고 와서 보니까 계속 있는 것 같아요.
찍어줄게. 괜찮아. 아오시마 신사 왔어요. 여기는 식물원 같고 주차를 겨우 해가지고 바다 쪽으로 가고 있어요. 날씨가 너무 쨍하다. 되게 더워요.
<laughs> 됐어요.
지금 사쿠라지마로 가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길 가다가 자판에 이렇게 가게가 있는데 너무 싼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단 막 여러 가지 샀어요. 사과도 사고 땅콩도 사고 고구마도 사고 뭐 샀지? 뭐 그랬어요. 요런 자판. 여기서 산 거거든요. 사람들이 많이 와요. 사과. 저 뒷좌석에 저 보세요. 사과랑 귤 저것도 샀어요. 고구마 때깔 봐.
잠깐 이것 좀 찍을게요. 사쿠라지마 왔어요. 저기 지금 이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연기가 나고 있거든요. 활화산이라서 연기가 펄펄 나고 있어요. 지금 저기 분화구에서. 지금 한 viewpoint까지 27km 남은 시점인데도 또렷하게 잘 보여요. 날씨가 좋습니다.
가고시마 왔으면 고구마는 진짜 꼭 먹어야 돼요. 여긴 진짜 종자가 달라. 너무 맛있었어요. 또 사러 왔어요? 가고시마. 휴게소인데 사쿠라지마 구경. 헉, 고구마 소주들. 여기 되게 유명하거든요. 그 이모 소주라고 하는 이게 가고시마산이 유명하대요. 양조장도 많고. 네. 이건 먹어본 것 같아, 옛날에. 여기 휴게소 안에 식당도 있는데 view가 이래요. 너무 멋있죠?
자,
<laughs>
시원하다.
네.
거기 사람도 없네.
여기 족욕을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풍경 보고 막 난리 났다. 너무 좋다.
아이고 시원해.
여기 사쿠라지마거든요. View도 좋고.
오, 따뜻해.
<laughs>
물이. 응?
근데 딱, 슬리퍼라 상관없구나. 이렇게 족욕을 하면서 저는 <laughs> 고구마와 네.
아유 시원하다. 발에 피로가 풀리네.
발을 담갔어. 어머니도 담갔고.
발이 불었다.
<laughs>
앉아만 와가지고 있잖아.
네.
퉁퉁 이게 볼록 들어갔어.
아니, 저 이거 하와이 때 한 거 그대로예요, 지금 발톱.
응, 예쁘네.
저게 화산. 족욕.
사람들 진짜 발 안 담그지?
그쵸?
지겨운 거야.
지금 사쿠라지마 와서 가고시마 고구마를 화산 앞에서, 족욕탕 앞에서 커피랑 같이 먹으려고요. 맛있겠죠? 화산 보면서 먹는 고구마. 지금 고구마랑 커피 먹고 있어요. 커피. 요거. 고구마. 맛있겠죠?
놀랐어.
여기 화산 왔어요. 전망대 왔는데 유황 냄새가 계속 나요. 묘하게 계속 유황 냄새가 나고 바로 앞이 여기예요. 전망대 올라가 볼게요. 이게 이틀 전에 폭발했거든요. 그래서 유황 냄새가 좀 더 나는 것 같아.
이것도 써야 것 같다고.
우와, 우와, 여기구나.
아, 계단 지옥이네. 멋있죠, 이거.
응. 영화 세트장 같아.
맞아. 전망대 갔다가 지금 이제 페리 타러 가는 길이에요.
선녀가 내려오는 것 같은데.
아.
선녀가 내려오네. 돈이가 있어야 돼.
저기 전시실 왔는데 이런 거 그냥 붙여놨어요. 샴푸 2번 감으래네. 그거 먼저 들어온다. 아, 여기 불편한 점이 많겠다. 여기 보니까 애기들이 다 노란색 헬멧을 쓰고 다니더라고요. 귀엽긴 한데 또 한편으로는 그만큼 위험하니까 그렇게 다니는 게 아닐까. 평소에도 다 노란색 헬멧을 다 착용하고 다녀요. 길에서 보면. 지금 배에 주차를 했고 차를 가지고 타면 한 2만 원 정도 해요. 그래서 한번 구경 한번 싹 해보려고요. 배 안에 한 10분, 15분이면 가고시마 가거든요. 그래서 별거 아니지만, 그리고 사람만 타면 아마 200엔일 거예요, 아마 배 가격이. 우와, 매점도 있다. 헉, 되게 신기하다. 출발했어요. 사쿠라지마 출발해서 가고시마로 갑니다. 안녕. 멀어지고 있네.
진짜 춥다. 약간 쌀쌀해.
이쪽이 뒤쪽이네.
예, 뒤네요.
앞으로 가야지. 어? 앞으로 갈게.
에? 지금 3층에 올라왔어요. 배 3층. 어머니 대단하셔. 4층까지 올라가셔. 가고시마 시티가 보입니다. 여기가 사쿠라지마. 이렇게 건너서 가고시마. 우와, 좋다. 좋아요. 우와, 멋있다.
그냥 흔들려.
굴뚝 때문에 망했어.
응. 집어넣어. 아까는 안 집어넣었어.
예쁘다.